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벌써 7강째네요. 저번 시간에 처음에 서두에서 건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죠. 근데 이왕 나온 김에 몇 마디 더 첨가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일본에서 저번에 평균 수명을 각 직업별마다 평균 수명을 한번 발표한 적이 있죠. 그 중에서 가장 평균 수명이 낮은 직업이 바로 작가였죠. 근데 지금도 작가들은 확실히 좀 수명이 짧은 것 같아요. 가끔은 붐 소식 오고 그러는데, 작가분들이 대개 보면은 술에 좀, 술을 많이 마시고 또 담배도 체인 스모크, 연줄 달아가지고 담배를 피고 그러는 데다가 또 원고 청탁이 오면은 대부분들 다 그렇죠. 하여튼 만기일이 돼가지고 청탁 만료일이 돼서야 그날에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틀이고 사흘이고 날 세워서 청탁된 원고도 갖다 드리고, 이러면 이제 이틀 사흘 세웠으니까 피곤하니까 또 술로 이제 며칠 동안 보내고, 이렇게 건강에 이제, 나쁜 짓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피곤한 건 사실인데, 대개 자기 관리를 소홀히 한다고 할까, 아니면은 직업 자체가 힘들다고 할까, 아니면 두 가지 다를 거예요. 아마. 그래서 괴테는 그런 얘기를 했죠. 창작은 산고와 같다. 애기를 잉태하고 그 다음에 분만하고 하는 데는 모든 정성과 괴로운 고통이 따르잖아요. 근데 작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인생을 갖다가 그리고 그걸 형상화시키는 데는 그만한 고통이 있다는 거. 고통을 따는데 그걸 갖다가 운동이나 아니면 다른 데로 스트레스를 풀면 되는데, 되게 술, 담배를 너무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일찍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수명이 지금도 가장 낮은 직업은 작가다. 이걸 좀 염두에 두셔야겠죠. <clears throat> 선배 한 분이 한 말씀을 지금 떠오르는데, 그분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작품을 쓴다는 것은 마치 자기 뼈를 깎아가지고, 뼈를 <clears throat> 깎아서 이걸 갖다 펜을 만들어가지고, 펜을 만들고 자기 심장에서 그 피를 잉크로 찍어가지고 원고지 칸을 메우는 것과 같은 고통이 따른다. 좀 심한 말인데 어쨌든 그만큼 고통이 아주 많은 직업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요새는 좀 달라졌죠. 요새는 달라져가지고 컴퓨터가 물론 작업 능률을 올려주고 또 좀 편리하게 하고, 그러기도 하지만은 또 운동도 하고 금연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절주하시는 분들도 있고, 특히 젊은 분들은 어떤 분들은 오피스텔 같은 거 얻어놓고서 제가 잘 아는 분 같은 분들은 50분 일하고 글 쓰고 그 다음에 10분 쉬고 이걸 꼭 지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뭐 건강에는 큰 지장이 없죠. 어쨌든 그 늦게 글쓰기를 시작하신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될 게 건강에 대한 신경이죠. 그래서 더 오래 사시고 더 건강하셔야만이 더 그동안 글을 못 쓴 그 공백기가 다 메울 수 있고 또 맺힌 한도 풀 수 있고 그래서 그 벌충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하여튼 건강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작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저번에 은행털이 구성 짜기에서 하다가 첫 번째 전개 부분에 들어가다 말았죠. 아니, 지금 발단 부분에 들어가다 말았죠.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제가 꼭 잊지 말라는 것이 있었죠. 그것은 플롯의 자유라는 거. 자유. 이건 꼭 잊지 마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미국의 인기 작가 한 분은 일단 장편소설, 그것도 뭐 우리 그분은 보통 2년 내지 3년 동안을 쓴다고 그러는데 그 인터뷰도 하고 또 자기가 의심나면 그 현장을 실질적으로 가보고 뭐 연구도 하고 저 전문가들을 만나고 막 이래가지고 2년 내지 3년 동안을 쓰는데 써가지고 일단은 다 쓴 다음에는 다 태워버린답니다. 딱 태우고 나서 모든 이제 물론 그 내용 전개 같은 거 머릿속에 있지요. 그걸 가지고 다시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플롯에 대한 자유를 얻는 거지요. 왜냐하면 일단 쓰여진 걸 갖다가 퇴고를 한다 하면, 첨삭을 한다 하면은 거기서 벗어나기가 어려우니까 일단 다 태워버리고서 다시 쓴다는 거죠. 그러면서 플롯에 대한 그 자유를 얻기 위한 그 비상수단의 하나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한 선배님한테 이제 자, 이런 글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잘 썼는데 아예 이걸 갖다가 퇴고할 생각 말고 첨삭하지 말고 언제고 그런 자세를 가져라. 일단 없애버려라. 없다고 생각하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써라. 그건 뭐 단편도 그렇지만은 장편도 다시 써라. 그래야만이 거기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고 오류가 발견되고 또 새로운 영감을 얻어가지고 다 멋진 작업으로 멋진 그 작품으로 버전업 시키게 되니까 일단 새로 쓴다고 생각하라. 요거. 그러니까 플롯의 자유. 요걸 얻기 위해서는 다시 써라. 차라리 초고가 만만치 않으면 태워버려라. 요거 잊지 마시고. 자, 그러는데 발단, 저번에 이제 하다 말았는데 발단에서는 이제 등장인물이 소개된다고 그랬죠? 등장인물. 등장인물이 소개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배경이, 일단 이제 확정이 되죠. 배경이. 그 다음에 사건의 실마리가 이제 주어지죠. 사건의 실마리가 주어지는데 이게 이제 발단이죠. 그 다음에 전개 부분에 있어서 전개는 이제 그 등장, 복잡, 그 사건이 매우 복잡해지죠. 복잡해지면서, 여기서 갈등이 생기고 분규가 계속 일어나죠. 가장 많은 부분이죠, 전개가. 그러니까 논술문으로 따지면은, 서론은 대개 이제 5장에서 원고 5장을 기준으로 한다면 서론에 1장, 결론에 1장, 본론에 석장 정도 이렇게 따지는데, 여기서는 거의 전개 부분 70% 이상 차지한다고 그렇게 얘기해도 지나친 말은 아닌데, 어쨌든 전개 부분이 거의가 다 차지하는 거죠. 여기서도 얘기하면은 동수 씨가 우리가 쓰려가는 그 은행털이요. 동수 씨가 파출소까지 가는 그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을 갖다가 전개 부분으로 봐야겠죠. 근데 거기에는 이제 과거 회생도 있지. 과거에 대한 회상도 있지요. 물론 복선을 깔아가면서 과거에 대한 회상에 의해서 예, 지난날에 왜 하는 그런 그 의문이 풀어지지요. 과거 회상을. 과거 회상 부분이. 그래서 쓸 때 대개 A, B, C, D, E 이렇게 사건 순서대로 쓴다면은 대개 A, B는 빠지고 C, D에서 넣고 그 다음에 C, D가 뒤로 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과거 회상식으로 쓰면서 왜 하는 의문을 계속 줘가는 거죠. 거기는 약간 이제 상황 조작 같은 게 그런 게 있죠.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얘기할 부분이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위기는 잘 아시죠? 위기는 이제 그 클라이맥스 그 절정이 있기에 어떤 계기를 주는 거죠. 위기. 그 어떻게 보면 위기가, 위기에서 대개들 가장 멋진 그 어떤 장면 같은 걸 볼 수 있죠. 저기에서 위기는 곧 기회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하여튼 위기는 이 다음에 오는 클라이맥스 절정에 대한 어떤 계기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위기 같은 경우는 이거죠. 자, 이제 은행을 털었다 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은행을 털었다 해가지고 거기서 죽을 지경으로 파출소에 딱 들어갔는데, 적어도 은행을 털었다는 은행 강도범이 잡혀왔다면은 거기에는 방송국 기자도 나왔을 테고 또 형사들도 거기 내려고서 어떤 뭐 신문을 할 테고 할 텐데, 이거 뭐 조용하니 아들 녀석이라는 놈은 정민이라고 그랬죠. 저번에 인물 소개 때. 정민이라는 녀석은 벤치에 앉아가지고 이따 고개만 뚝 떨어뜨리고, 이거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닌 거예요. 이제 은행 강도범 잡은 상황이 또 수갑도 안 차 있고. 그럼 여기서 이제 이게 뭐야?
위기라고 볼 수 있죠. 이게 뭐야? 그 다음에 이제 절정이죠. 절정에서는 그대로, 아, 돈을 취급하는 은행을 턴 게 아니라 나무에 매달리는 열매를 털었구나 밝혀지지요. 그러고서 이제 결말은 동수 씨가 가가지고 그 정민이 아들 녀석이 한번 깃발을 올렸다든지, 어떤 파출소에서 와 하고 웃음거리가 됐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거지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제가 직접 이제 제가 쓴 작품, 여러분들이 이제 썼을 테죠. 여러분들이 쓴 작품하고 제가 쓴 작품하고 대조해 가면서 한번 하나하나 이렇게 본문을 읽어가면서, 왜 이렇게 썼고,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썼는데, 아, 이런 차이가 나는구나. 이런 거 한번 대조해 나가보죠. 물론 여러분들이 더 잘 썼을 테지만은, 저는 저 나름대로 쓴 것이 있으니까 본문 읽으면서 제가 왜 이렇게 썼는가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본문 1. 출장거래 잠깐 집에 들렸던 동수는 수화기를 귀에 붙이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며 되물었다. 뭐라고요? 정민이가 어쨌다고요? 전화가 왔었지요. 그러니까 이제 은행 털다가 끌렸다고 않겠습니까? 하고 그쪽은 이제 그 파출소 그 경찰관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발단 부분이죠. 그러면은 잠깐 집에 들렸던 동수는 나왔지, 인물이. 그 다음에 수화기를 귀에 붙이고 하면 전화가 나오고 파출소가 나왔으면 20, 뭐, 배경 됐지요. 20, 유대 현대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은행 털다가 끌렸다고 않겠습니까? 하고, 경상도 말을 일부러 썼죠. 그것은, 우리가 이제 음식을 만드는데, 거기에 양념이나 아니면은 이제 조미료 같은 거 살짝 넣음으로써 맛이 틀려지죠. 그것처럼 대답 표정만 쭉 쓰면은 약간 좀 지루한 맛이 나죠. 이런 때는 이제 되도록이면 너무 많이 써도 그렇지만은 뭐 두세 대목 정도 사투리를 쓰면은 좀, 아까 이제 조미료를 친 그런, 효과가 있지요. 요리를 하려면 어차피 좀 맛있게 해야 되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또 뭐 당근을 꽃처럼 만들어서 어떤 음식에 살짝 올려서 보기에 좋게 만들었다. 요런 역할을 하려면은 약간의 테크닉이 필요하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경상도 말로 은행 털다 끌렸다고 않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경상도 말을 한번 쓰는 거지. 근데 여기서 그 사투리를 쓸 때 좀, 그 지방에서 태어난 분이 읽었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아, 이건 이거 딱 떨어지게 썼구나. 이런 생각이 나야 되는데 너무 동떨어지면은 역겹지요, 이래요. 그러니까 사투리를 쓸 때는 조심스럽게 그 사투리에 대해서 자기가 태어난 고향이든지 한번 모르는데 잘 모르면은 그분들한테, 그분의 태어난 분한테 물론 한번 여쭈어도 보고 알아보는 그런 이제 성의가 필요하죠. 자, 여기서 이제, 일단 또 복선 하나가 일단 나왔죠. 자, 여기서 복선 끌려왔다? 은행 강도가 끌려왔다. 파출소에 끌려왔다. 그것도. 은행 강도 때문에는 파출소에 끌려오지는 않지요. 대개 이제 경찰서 같은 데 가지고 기둥 수사대라든지 뭐 쫓아와가지고 잡혀서 적어도 본서 무슨 그 수사과라든지 어디 끌려가서 신문을 받아야죠. 그리고 더구나 저 그 강도범인데, 은행 강도범인데, 은행 강도범을 수사하는데 지장을 주게끔 부모한테 연락을 둔다? 말이 안 되지요. 그렇게 따지면은 그런데 읽어가는 독자들은 그걸 모른다는 이야기죠. 넘어가는 거죠. 그럼 복선이 하나 깔렸죠. 그런데 이제 눈치 빠르고 천재적인 머리를 가진 분들은 딱 알죠. 이거 뭔가 있다. 이거 아닌데? 뭐 파출소에서 은행 강도를 끌려와? 그건 말이 안 되죠. 자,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전개 부분으로 들어가죠. 전개 부분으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복잡해지고 그야말로 갈등이 생기고 분규가 생기죠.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시간이 없으니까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우리 하기로 하죠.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